<clears throat> 물을 넣어서 문어를 삶는 물을 만들고 있어요. 문어를 밀가루를 이용해서 어떻게 한다고?
민들민들한 걸 없애야지.
빡빡 문질러서 민들민들한 걸 없애려고 하고 있어요.
진액들.
문어에 진액이 많기 때문에 밀가루를 이용해서 빡빡 문질러 줍니다. 어떻게? 이렇게 빡빡 빡빡 문질러 줍니다. 빨래하듯이, 손빨래하듯이 빡빡 문질러주면 문어의 진액이 빠집니다. 다리도 이렇게 쭉쭉 쭉쭉 문질러주면 진액이 빠집니다.
여기서 이게 뭐 더러운 것들이 여기 있으니까 이것들을 빼야지 여기.
그렇지. 아주 잘하고 있군.
<laughs>
내가 가르쳐준 대로 잘하고 있군.
그렇지요.
우선 여기까지만 하고 끝. 밀가루를 제거하고 있어요. 깨끗해지고 있어요. 문어가 아주 깔끔해진 문어가 되고 있어요.
아, 이렇게 비벼야 돼. 많이 너무 많으니까.
설탕 한 스푼.
할게.
다음에 식초 한 스푼, 두 스푼, 세 스푼, 네 스푼.
식초. 이제 이건 크게 따로
이건 뭐야?
맛술. 이것은 비린내가.
맛술, 비린내 잡는 맛술 한 스푼, 두 스푼, 세 스푼. 오케이.
대충 넣는 거야, 대충. 물이 확 끓었어.
물이 확 빡빡 끓을 때 문어를, 우와 크다. 다리를 담갔다가 뗐다가 담갔다가 뗐다가 하면 꽃처럼 만들어지지요. 예쁜 꽃을 만들어 보아요. 예쁘게 됐나 꽃이?
워낙 커서.
진짜 크다. 예쁘게 빡빡 담가서 예쁘게 꽃이 만들어지는지 한번 보고. 됐나?
문어가 워낙 길어서 다리가
다리가 길어. 다리가 길어서 잘 안 만들어지고 있어요, 꽃이.
조금만 돌문어는 이게 잘 되는데.
얘는 무슨 문어야 이거?
이것도 큰 문어인데 문어야.
왕문어?
아니, 문어가 조금 큰 아가씨.
큰 문어. 한 다음에 푹 한번 담가야 되는 거야.
예뻐. 그 정도 되잖아.
이쁘게 되고 있어, 이쁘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게 이제 끓어야 하는데 물이 막 빨빨빨 안 끓으니까 좋네. 이거 하나. 봐봐 이게.
됐다.
응?
예쁘게 되고 있다.
봐봐 이제.
예쁘게 되겠다. 예쁘게. 어우, 이뻐요. 이제 푹 담궈야지.
아직 조금만 더. 더 눌러줘야지. 이제 이렇게 하고서 뒤로 돌려야 하잖아. 봐봐. 예쁘지?
예뻐졌네. 예뻐졌어.
이제 밑에가 가운데가 제일 안 익으니까 이거는
이걸 돌려야 되는 거야.
여기 좀 먼저 몇 개가 익고 밑에가.
일단 여기까지. 뒤집기. 뒤집기 신공. 그 뭐야. 뒤집기 신공으로 딱 뒤집기 이쁘게. 오, 이쁘다, 이뻐. 예쁘다, 예뻐. 뒤집기로 예쁘게. 자.
근데 조금 이게 지금 에휴, 이게 뭐네.
자, 예쁘게 잘 됐어.
좀
끝. 여기까지.
원래대로 하면은 너무 너무 뭐 하니까 아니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여기가 여기가 이렇게 해야 돼.
일단 하나만 좀 잘라봐. 배를 잘라가지고,
여기가
여기까지.
우리가 빨리 먹으려니까 보니까 여기다가
탁 잘라.
우리 우리식대로 하면 되잖아.
와, 크다. 좋다, 좋아. 아주 좋아요. 맛있겠군.
<laughs>
<laughs> 다시 넣어서 걔는 먹을 용으로.
우리 애도 이제 조금 하나만 더 하자. 이게 이렇게 여 가운데를 이렇게 딱 해야 여기를 이렇게 해야 얘가 딱 끊어지고.
그러니까.
자, 이제
좋아.
이렇게 하고. 오, 아니 자주색이 나오는데 지금 물이 빨리빨리 안 끓어. 이게 원래 그 가마솥 같이 그 뜨거운 데다가 해야 돼. 아니면은 우리 그.
문어를 잘라보아요. 예쁘게. 오, 괜찮은데?